딱 준비 딱 다 발랐는데 이렇게 선물을 보내줬네. 아, 때리네.
엄마, 근데 내 선물 뭐였어?
너 그 빵. 어머, 되게 텍스처가 실키하고요. 파우더리해. 왜 이래? 너무 괜찮은데? 여기 써있네. Powder Kiss Liquid Lip Color. 어? 안 묻어나는 것 같아.
묻어나는 것 같고, 안 묻어나는 것 같고.
어, 아무 상관없죠. 오늘 저의 립 정보는 맥매쉬 구팔칠. 촬영하자. 자, 정말 이거는 여러분 건강을 위해서예요. <laughs> 갑자기 가족들 해드리는 집밥 레시피를 많이 했는데 너는 뭐를 먹냐? 그렇게 하는데 살이 안 찌는 것 같다. 여러분, 저는 밥을 이제 가족들을 위해서 해주는데 그걸 제가 먹지는 않고 있습니다. 이걸 일부러 먹는 건 아닌데 제가 좋아해요. 채소 같은 거를. 진짜 미니 양배추인데 그게 벨기에 브뤼셀이라는 도-, 지역에서 이름이 그렇게 지어졌대요. 근데 이게 유전자 뭐 변형 있는 거 아니냐, 그게 아니고 원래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걱정을 전혀 안 하셔도 되고. 근데 이게 양배추 큰 것보다 무슨 효능이 엄청나. 암을 예방하는 설포라판. 근데 이게 안 찔 것 같진 않아요. 버터가 들어가고 베이컨도 들어가고 그래서. 그치만 정말 맛있어요. 너무너무 super easy. 진짜 super simple, super delicious. 자, 가봅시다. 오늘도. 오늘 일단 재료 brussels sprouts. 얘네는 여러분 세척하실 때 한 일 분 정도는 식초물에 좀 담가 주셔야 됩니다. 저 뭐라 그래야 돼? 살균을 해줍니다. 재료는 일단 저 Brussels sprout랑 베이컨, 그 다음에 양파, 버터, 르콩비 아트. 상한 거나 좀 이제 낡은 것들 좀 떼주고요. 이거 그냥 볶아도 되고 씹히는 식감 싫으시다 하면 한번 살짝 삶아가지고 볶으셔도 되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해요. 보통 외국에서도 생으로 볶거든. 생 양배추도 먹잖아 우리. 그러니까 똑같아요. 색깔이 제거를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요. 반을 잘라주는 거예요. 근데 반 갈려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? 김장해야 되잖아. <laughs> 너무 귀엽지?
배추랑 더 닮았다.
세로로 잘라서 가로로 한번 잘라볼까? 그럼 양배추지. <laughs> 팬을 달궈주시고요. 베이컨에서 워낙 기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따로 기름을 둘러주시지 않아도 됩니다. 기름을 다 넣었습니다. 볶다가 버터를 넣어줄 거예요. 반. 그 다음에 얘네를 그냥 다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. 음, 냄새! 그리고 이때 소금하고 후추 간을 해주세요. 두 꼬집 반 정도. 이거 후추. 이렇게 먹으면 배도 되게 든든하고 한 끼 때우기겠네. 오빤 간식으로, 그지?
음, 너무 고소하고 씹히는 식감도 너무 좋고 이걸 베이컨이랑 그래서 이렇게 같이 먹으면 고기 쌈 싸 먹는 느낌이야. 먹어봐. 말을 해야지 그렇게 막 이러면 어떻게 알아.
음.
아니 쩝쩝대라는 건 아니야. <laughs> 말을 하라 그런지. 막
나 이거 끝맛이 약간 와사비 맛 같은 게 살짝 나지 않아?
양배추도 오빠 무도 그렇고 매콤한 맛이 있잖아.
맛, 맛있어.
그죠? 어. 음. 노릇노릇하게 잘 익혀졌습니다. 오빠 왜 그래? 카메라 방향. 맛있겠지요? 음. 너무 맛있어 이건. 이거 약간 중독돼. 왠지 되게 몸이 건강해지는 것 같고 많이 먹어도 부담스럽지 않고 속이 소화도 잘 되고. 내가 해 밥하고 밥을 안 먹으니까 항상 그림에서 이게 끝났잖아. 근데 이런 건 진짜 제가 먹는 것들은 먹는 그림까지 나오네. 대화를 좀 할까 봐요. 카페라고 생각하거든요. 태웅아, 넌 어떻게 지냈니?
내가 네 친구니?
<laughs> 지금 하는 거 친구, 오랜만에 만난 친구야. 태웅이는 태웅이대로 결혼을 해서 음, 바쁜 생활하고 있고 난 나대로 이렇게 하는 거 그냥 그런 컨셉인 거야. 결혼 생활이 어때?
뭐 남들이랑 똑같아.
음, 목소리 되게 힘이 없다.
아니야, 이렇게 웃고 있잖아.
네가 뭐 꿈꾸던 그런 결혼 생활이야?
꿈꾸던 건 아닌데 좋아.
너가 꿈꾸던 결혼 생활은 뭐야?
이런 건 아니었어.
<laughs> 누구 때문에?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 너 옆엔 너 딸도 있고 그렇게 사랑스러운 와이프도 있잖니. 난 네가 부럽던걸?
넌 아직 결혼을 못했구나.
<laughs> 너는 혹시 그러면 와이프에게 바라는 점이 있니?
없어.
혹시 알아? 들어줄지?
없어.
아, 독한 놈이구나. 그럼 혹시 너는 너 딸한테 바라는 게 있어?
없어. 걔는 뭐 바랄 게 없어.
<laughs> 그냥 다 좋아?
응.
난 니네 딸한테 내가 바라는 게 있어.
네가 왜 우리 딸한테 뭘 바라냐?
<laughs> 너무 먹더라.
어휴, 안 먹는 거보다 낫지.
아니, 눈 뜨잖아. <laughs> 눈 감을 때까지.
나는 믿어.
넌 참 긍정적이다.
<laughs> 응?
다시 태어나면 결혼할 거야?
아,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.
왜?
응? 아니, 결혼을 해서 너무 좋고, 아이, 아이도 좋고, 와이프한테도 좋고, 다 좋은데, 혼자 있었으면은 여러 사람 안 힘들게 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.
넌 자꾸 그런 생각 하지 마.
왜?
너는 와이프의 또 다른 재능을 찾아줬고 <laughs> 못다한 꿈을 이루게 만들어줬잖아. 모든 사람들에게는 그런 경험들이 있는 거야. 그렇게 부딪히고 부딪혀서 내가 항상 말하잖아. 돌이 더 단단해진다고.
항상 듣던 소린데 돌이라고. <laughs>
너 때문에 너네 가족도 분명히 좋아, 좋은 게 있을 거야. 네가 남편이어서 네가 아빠여서 좋은 게 분명히 있다고. 그런 거 가지고 자꾸 그렇게 생각하지 마.
너 때문에 자꾸 생각나는 것 같아.
어? 나 때문에?
응.
<laughs> 나는 다시 태어나면 음, 결혼 그래도 할 것 같아.
너 지금 못했잖아.
아니, 나 갔다 온 건데?
어, 그래?
음, 그래서 다시, 다시 할 거야. 음, 왜냐면, 아, 글쎄, 근데 애를 낳는 건 잘 모르겠어.
애가 있어야지.
아니, 그러니까 너무 좋지. 애가 있으면 너무 좋고 한데, 만약에 애가 없었으면 나 혼자만 생각하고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많이 할 수 있잖아. 사실 아이 때문에 내가 뭔가를 못하는 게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잖아. 모두들 그렇잖아. 무척 외롭긴 하겠지만 그건 되게 고민될 것 같아. 결혼 늦게 해야지.
응?
육십.
근데 육십 먹어서 결혼을 왜 하니?
나 죽을까 봐 혼자. <laughs> 발견해달라고.
신랑이 아, 발견하는 게 아니라 네가 발견할 수도 있어.
어? 그러네. 결혼이라는 건 되게 매력 있어. 그렇지 않아?
응, 그런 거 같아.
그리고 힘들기도 하고 되게 좋기도 하고.
응. 아, 그런 거 같아. 결혼이라는 건, 아, 진짜 나를 보게 되기도 하고 알게 되기도 하고 그런 것 같아.
응. 맞아.
응. 내가 어떤 사람인지.
맞아.
아마 그때 결혼을 안 했으면은 그냥 저기 어린애처럼 살았을 것 같아.
진짜. 나는 내가 이러는지 몰랐어.
응. 나도 내가 이런 애인지 몰랐어.
창피한 얘기지만 진짜 발레밖에 할 줄 몰랐고 진짜 집에 오면 지훈이처럼 그냥 옷 그냥 아무데나 벗어놓고 자고 다음날 학교 가서 다시 발레학원 갔다 밤늦게 와서 뭐 액 해놓고 자고. 나는 그냥 내가 더러운 애인 줄 알았다?
어, 지금도 약간 그런 면이 있어.
내가 왜 내가 정리 다 <laughs> 장난 아니야? 오빠가 그러지.
아니야, 아니야.
내가 이렇게 막 밥을 하거나 이런 걸 막 좋아하고 즐기게 될 줄도 몰랐고. 그리고 성격도 결혼하고 애 낳고 진짜 성격이 나오는 것 같아.
음.
근데 여자는 애기를 낳으면 좀 두려운 거나 무서운 것도 많아진다. 옛날에는 아, 몰라 그냥 해. 난 보통 다 그런 식이었는데 그렇게 생각 없이 할 수 없지. 애가 있으니까 누구의 엄마로 돼 있으니까 이제.
남자도 이렇게 쭉 계속 이렇게 저기 힘있게 사는 것도 좋지만, 아니, 그냥 자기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, 뭐 자기가 다 지고 가고 뭐 그런, 그러면 제일 좋지.
힘있게 사는 거 뭐야.
근데 나 같은 시간을 갖는 것도 이게 또, 아, 이게, 이거 깨닫는 게 되게 많다.
근데 많이 큰 것 같아 오빠. 그 시간 동안.
더 커. 잘 될 거야. 뭐든. 뭘 하게 되든. 근데 지금 오빠 하는 일 너무 잘 맞지 않아? 나 일하는 걸 다 오빠 해주잖아.
넌 또 무슨 소리니? 너랑 나랑 같이 사는 것처럼 또 말한다.
왔다 갔다 왜 하니? 근데 그런 후에 오빠의 연기가 나는 너무 기대돼. 근데 지금 비로소 오빠가 뭐 연기를 잘했었네 뭐 이런 얘기를 들은 적도 있었겠지만 나는 그 이제부터의 오빠 연기가 너무 기대돼. 꼭 보여주려고 노력 막 부담 갖지 말고 왓씨티비도 있으니까 우리. 내가 지금 대단한 사실을 깨달았다. 뭔지 알아?
응,
내가 이거 다 먹었다는 점이야. 근데 사실 부부끼리 이렇게 대화를 하는 게 쉽지 않지.
응.
우리도 지금 이거 하게 내가 갑자기 상황극 때문에 어쩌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는데 한 번쯤은 어색하더라도 단 둘의 시간을 이렇게 갖는 거는 되게 중요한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, 진짜로.
응?
맨날 우리 저희 셋이서 다니잖아, 지훈이랑.
그래, 우린 항상 셋이 있잖아.
근데 이제 또 지훈이 놓고서 둘이서 가니까 되게 어색한 거 있잖아.
어색해, 어색해.
응.
맞아.
지훈이가 없으니까 되게 어색하더라고.
맞아. 그렇게 됐지.
응,
참 희한해. 그냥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대로 하면 되지 뭐. 우리는 거- 원래가 재택근무였고 둘 다 떨어져 있는 시간이 없잖아. 진짜 항상 붙어 있잖아.
응.
붙어 있는 시간은 진짜 이십 년 사- 된 사람들이랑 비슷할걸? 이십 년 좀 오반가?
지훈이도 엄마 아빠랑 계속 이십사 시간 붙어 있고 하니까.
음, 걔한테는 안 좋지.
아니야, 근데 이제 학교 가면 이제 에이, 이제 가야지.
학교 지금 가지고 있는 오라 그래가지고.
근데
나 이렇게 됐다고 왜 얘기 안 해줬어? 브루스리랑 키스 거하게 했는데?
그
아니 이게 뭐 키스 뭐여. 파우더 키스. 이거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너무 잘 먹었다. 오늘 친구 만나서 카페에서 이렇게.
아, 너 그거 보니?
어,
왓씨티비라고 윤혜진의 왓씨티비 알아?
장안의 화제더라.
어. 그 집 딸이 엄마는 왜 실버 버튼이 없어 이런데 맨날 엄마 유튜버지.
음,
근데 엄마는 왜 실버 버튼이 없어? 나 들어가면 재밌던데 왜 이렇게 구독자가 안 늘어? 거기요 보시는 분 있으면 그, 그 여자 윤혜진의 왓씨티비 가서 구독 좀 눌러주세요.
티비.
아니 아니 그 여자가 보니까 애를 쓰더라고.
음, 그 여자가 내 와이프야. 너 몰랐니? <laughs>